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좀 전 한 1시간여 전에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70개 정부 온라인 서비스가 영향을 받는다는 긴급 속보가 하나 떴습니다. 여기 관리원 내에 배터리가 화재가 발생해 일부 정부 온라인 서비스가 중단됐다는 내용인데요. 오늘 밤 8시 한 15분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5층 전산실 배터리에서 불이 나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섰다고 합니다. 불 끄는 과정에서 직원 한 명이 경상을 입은 걸로 알려졌는데요. 이 지금 영향으로 모바일 신분증이라든가 국민신문고 등 1등급 12개, 또 2등급 58개 시스템으로 파악됐고 정부24 홈페이지도 접속이 어려운 상태라고 합니다. 지금 안 그래도 오늘 어수선한 상태인데 이렇게 갑작스런 국가기관에 이 불이 나가 화재가 나가지고 사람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이게 지금 이 정부가 오늘 검찰청 폐지라든가 이런 것들 지금 국회에서 통과시켜 가지고 지금 이 나라의 어떤 시스템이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와중에 이런 국가정보관리원 자원관리원의 화재가 난 속보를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.